자, 24년 8월 31일입니다. 이제 홍로 수확기가 다 됐는데 수확 난리 다 됐지. 자, 색이 얼마나 났는지. 색내기가 힘들지. 색깔 좀 내지 마. 아, 그대들 때문에 우리 사과값을 받기가 힘들잖아. 얼마나 색을 잘 냈는지, 사람들이. 이거 홍로잖아. 지금 색이 뭐 거의 좀 나긴 났어요. 근데 저 안쪽으로 가면 색이 안 나. 왜 그런지 모르겠지. 요것은 아리수. 아리수는 봉지를 씌우면은 뭐 더 정가가 만들기 쉽죠. 이거 아리수가 되게 예민한지 그 표면에 뭐 삽 같은 게 많이 끼거든요. 아리수는. 저도 그렇잖아. 나 근데 봉지를 안 씌워. 힘든데 무슨 봉지를 씌우고 있어. 어? 이것도 홍로? 홍로. 저긴 색이 좀 덜 났네. 요건 또 아리수. 아리수 뭐 봉지 안 씌워도 뭐 깨끗한 건 깨끗해요. 근데 대체적으로 봉지를 안 씌우면 삽이 많이 끼지. 여기도 한번 봅시다. 올해는 뭐 비가 별로 없어가지고 사과 다마가 크지 않다. 속상하다.